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승무패 육 회차 라리가 일곱 경기, EPL 일곱 경기입니다. 지난 승무패 오 회차는 역배 두 개, 중배 두 개로 지난 판세 예측 gambler 삼십오 퍼센트가 예측한 이월 없는 소수판이 되었는데요. 지난 승무패 분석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변이 없다면 큰 이변 한두 개가 나올 수 있는 회차로 얘기했는데, 바이에른 뮌헨의 패배와 도르트문트의 패가 일 등 적중 여섯 분이 나오며 육천팔백여만 원의 당첨금을 수령하는 회차가 되었습니다. 뭉딴 멤버십 최종 픽은 아홉 개가 적중되며 역시 아홉 수에 걸렸고요. 이번 승무패 칠 회차는 라리가와 이피엘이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번 승무패 육 회차의 분석에서 집중할 점은 챔스와 유로파를 병행하는 팀들이 쉴 틈이 없어 체력적인 변수와 각 리그 페이지에서 본선 토너먼트 진출 가능성으로 인한 순위 상황에서 이전 이후의 상대팀들을 체크해서 로테이션 필요 유무도 체크해야 할 회차로 이런 매치에서 이변이 나오면 독식도 가능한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라리가 육 위 마요르카와 십이 위 베티스의 매치입니다. 마요르카는 직전 비아레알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패하며 이 연승이 끊겼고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베티스는 직전 알라베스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베티스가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삼오 대 삼 점 삼칠로 마요르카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마요르카는 상승세가 한풀 꺾였는데 리그에서는 일 패를 하고 있지만 스페인 에프에이컵 폰테베드 원정 삼 대 영 패, 슈퍼컵 레알 마드리드 원정 삼 대 영 패로 비아레알전 포함 원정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베티스도 스페인 에프에이컵 포함 삼 연패를 하며 동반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양팀입니다. 베티스에는 팀 내 득점 일 위 로셀소가 부상 결장이 예상되며 전력의 손실이 커 보이고 있어 원정에서의 고전이 예상됩니다. 마요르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 번 경기 이피엘 칠 위 본머스와 삼 위 노팅엄의 매치입니다. 본머스는 직전 뉴캐슬 원정에서 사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고, 노팅엄도 직전 사우스햄프턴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최근 사 승 일 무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이 승 삼 무로 본머스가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공팔 대 삼 점 삼칠로 정배당입니다. 이번 시즌 상승세가 무서운 양팀인데 노팅엄의 상승세가 좀 더 가파르고요. 무승부가 많은 본머스에 비해 노팅엄은 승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머스에는 타베르니에, 위날, 에바니우성 등 주전들의 부상이 많은데 노팅엄에도 상가레와 오도이 등이 부상이 있지만 현재의 라인업이 좀 더 탄탄한 노팅엄입니다. 그러나 상성을 고려해보면 본머스는 노팅엄의 천적의 관계라고도 보여지는데요. 여기에 홈 어드밴티지가 있는 본머스라 예측이 쉽지 않은 매치입니다. 이번 시즌 경기력만 고려해서 본머스의 무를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이피엘 구 위 브라이턴과 십육 위 에버턴의 매치입니다. 브라이턴은 직전 맨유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이 연승 중으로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고, 에버턴은 직전 토트넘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삼 연패를 끊었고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브라이턴이 앞서 있고 배당도 일 점 육오 대 오 점 이육으로 정배당이고요. 뭔가 한 방이 부족하며 무승부가 많던 브라이턴인데 여전히 부상 선수들이 많지만 주전들의 복귀로 팀이 만들어지며 리그 이 연승으로 반등을 하고 있고, 에버턴은 삼 연패도 끊고 일곱 경기 만에 승리하며 반등의 발판을 만들었다고 보이지만 직전 토트넘전을 보면 감독 버프 효과는 보았지만 아직은 이라는 생각입니다. 에버턴의 선전이라기보다 수비가 무너진 토트넘의 부진이 연패를 끊는데 한몫을 한 걸로 보여 폼이 올라온 브라이턴을 원정에서 상대하기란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브라이턴의 승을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이피엘 이십이 사우스햄프턴과 육 위 뉴캐슬의 매치입니다. 사우스햄프턴은 직전 노팅엄 원정에서 삼 대 이로 패하며 오 연패를 하고 있고, 뉴캐슬은 직전 본머스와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일로 패하며 리그 육 연승이 끊겼습니다. 최근 상성은 오 승으로 뉴캐슬의 일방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육 점 팔팔 대 일 점 사일로 역배당이고요.
사우샘프턴은 최악의 시즌을 보이고 있는데 발동이 늦게 걸리는 게 두세 골을 먹고는 그때부터 이 판 사 판으로 맞받으며 득점을 올리고 있는데요. 전력도 떨어지지만 새 가슴으로 과감한 면이 필요해 보이고 뉴캐슬은 주전 골키퍼 닉 포프와 공격수 하비 반스의 부상 결장이 있어 전력 손실이 좀 있지만 사우샘프턴을 상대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사우샘프턴의 패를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라리가 이 위 에이티 마드리드와 오 위 비아레알의 매치입니다. 에이티는 직전 리그 레가네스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팔 연승이 끊겼고 주중 챔스 리그 페이즈 레버쿠젠과의 홈 경기에서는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비아레알은 직전 마요르카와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에이티가 앞서 있고 배당도 일 점 칠공 대 사 점 육이로 정배당입니다. 에이티는 레가네스에게 충격패를 했는데요. 챔스 레버쿠젠 경기를 위해 일부 로테이션을 돌렸다가 패한 걸로 보이는데 이번 매치 후 다시 챔스 짤츠부르크 원정을 떠나야 하는 에이티로서는 이전 레버쿠젠보다는 전력이 떨어지는 짤츠부르크라 로테이션은 챔스 짤츠부르크전에서 돌릴 걸로 보입니다. 비아레알은 최근 흐름이 기복이 좀 있어 보이는데 홈 육 연승 중인 에이티의 홈 극강을 이겨내기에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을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이피엘 오 위 맨시티와 사 위 첼시의 매치입니다. 맨시티는 직전 리그 입스위치 원정에서 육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삼 승 이 무를 하고 있고 주중 챔스리그 페이즈 피에스지 원정에서 사 대 이로 역전패했습니다. 첼시는 직전 리그 울버햄튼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맨시티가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공이 대 삼 점 이이로 정배당이고요. 반등하는 맨시티와 주춤한 첼시의 대결인데요. 양팀의 골게터 홀란과 팔머는 건재한데 맨시티는 중원의 더브라이너가 폼이 올라와 보였고 첼시에는 잭슨과 울버햄튼에서 좋은 활약을 하던 네투는 폼이 좀 떨어지며 주춤하고 그 뒤를 받쳐야 할 무드리크나 엔조가 결장이 예상되고 있어 첼시의 원정 경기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만 직전 맨시티가 챔스 리그 페이즈 피에스지 원정에서 선취 두 골을 넣고도 역전패를 하며 탈락이 유력해지며 흐려진 팀 분위기와 다음 매치가 챔스 리그 페이즈 클뤼 브뤼헤의 경기를 승리하고 기다려야 하는 맨시티로서는 여러가지 환경이 좋진 않습니다. 맨시티의 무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라리가 십일 위 세비야와 십팔 위 에스파뇰의 매치입니다. 세비야는 직전 지로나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에스파뇰은 직전 바야돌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세비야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칠공 대 오 점 공일로 정배당이고요. 이번 시즌 이 부 리그에서 한 시즌 만에 일 부 리그로 돌아온 에스파뇰은 다시 이 부 리그로 돌아갈 준비를 해야 할 걸로 보이고요. 원정 칠 연패, 원정 평균 득점 영 점 사사, 평균 실점 이 점 일일로 모든 스탯이 리그 최하위가 아닌 게 이상한 에스파뇰입니다. 세비야의 상승세가 잠시 주춤하지만 에이스 우측 공격 미드필더 루크 바키오가 건재하고 있고, 에스파뇰에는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 푸아도가 에이스를 하고 있어 좌우 측면에서 맞붙을 걸로 보이는데, 볼 점유율은 직전 경기 에스파뇰이 높았지만 공격적이보다는 사일사일 폼에서 실속 없는 점유율이었습니다. 세비야의 월등한 상성이 에스파뇰의 원정 칠 연패를 끊기에는 쉽지 않겠고요. 세비야의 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라리가 구 위 라요와 팔 위 지로나의 매치입니다. 라요는 직전 오사수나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일 승 사 무를 하고 있고, 지로나는 직전 리그 세비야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이 연승이 끊겼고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챔스리그 phase 에이씨밀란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지로나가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칠이 대 이 점 칠육으로 차이 없는 대등한 정배당입니다. 팽팽한 공방전이 될 매치인데요. 모든 스탯도 팽팽한데 주목할 부분은 이전 매치와 다음 매치입니다. 라요는 다음 매치가 리그 십오 위 레가네스 원정이고 이번 매치 전 오 일의 휴식을 취했고요. 지로나는 직전 챔스리그 phase 밀란 원정 후 이 일의 휴식이 있었고 다음 매치가 삼 일 후 다시 챔스 아스널과의 홈 경기가 있어 스케줄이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챔스리그 phase 삼십일 위인 지로나로서는 챔스보다는 리그에 좀 더 집중을 한다면 원정과 체력적인 변수가 불리하지만 상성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라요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이피엘 십이 위 크리스털과 십일 위 브렌퍼드의 매치입니다.
크리스털은 직전 웨스트햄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승 중으로 최근 삼 승 이 무를 하고 있고, 브렌퍼드는 직전 리버풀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일 승 삼 무 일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이 점 공육 대 삼 점 삼칠로 정배당이고요. 확실한 투톱 음베모와 요한 위사를 보유한 브렌퍼드는 최근 흐름이 부진하고, 크리스털은 최근 다섯 경기 패가 없이 직전 이 연승을 하며 상승세로 보이는데 그 내용, 내용을 들여다보면 달라집니다. 크리스털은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상대가 본머스 무, 첼시 무승부, 사우스햄프턴 승, 레스터에게 승, 웨스트햄에게 승인 반면 브렌퍼드는 브라이턴 무승부, 아스널에게 패, 사우스햄프턴 승, 맨시티 무승부, 리버풀 패로 브렌퍼드는 네 개 팀이 리그 상위 팀들이고 크리스털은 첼시와 본머스를 빼면 리그 하위 팀으로 상대 전력에서 차이를 보이며 성적이 갈라지고 있습니다. 크리스털도 마테타와 에제 등이 팀을 이끌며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브렌포드도 음베모, 위사, 뇌르고르가 상위권 팀들과의 연전에서 잘 버텨주고는 있습니다. 대등한 전력으로 이번 매치는 반등이나 꺾이냐로 갈리는 매우 중요한 크로스 터닝 포인트 매치가 되겠습니다. 크리스털의 패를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이피엘 십오 위 토트넘과 십구 위 레스터시티의 매치입니다. 토트넘은 직전 리그 에버턴 원정에서 삼 대 이로 패하며 리그 오 연패를 하고 있고 주중 유로파리그 phase 호펜하임 원정에서 삼 대 이로 승리했고요. 레스터는 직전 풀럼과의 홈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칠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토트넘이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사칠 대 오 점 칠육으로 정배당이고요. 오 연패의 토트넘과 칠 연패의 레스터의 매치인데요. 토트넘은 리그컵과 에프에이컵, 유로파 등 컵대회에서는 오히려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레스터도 칠 연패 사이에 에프에이컵 퀸즈파크에게는 육 대 이로 대승을 했었습니다. 부상 병동으로 무너진 수비진으로 개고생을 하고 있는 토트넘은 직전 유로파 호펜하임전에서는 선취점 후 수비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닥공이 아닌 지키는 축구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레스터는 오로지 닥공을 하고 있지만 마무리가 안되고 있어 최근 여덟 경기 평균 득점이 영 점 오공으로 이제는 노쇠한 제이미 바디의 고군분투에도 연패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라리가 칠 위 소시에다드와 십육 위 헤타페의 매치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직전 리그 발렌시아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리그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유로파리그 phase 라치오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했습니다. 헤타페는 직전 리그 바르셀로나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소시에다드가 앞서 있고 배당도 일 점 칠육 대 오 점 육칠로 정배당입니다. 스쿼드의 depth가 얇은 소시에다드는 이번 시즌 유로파까지 병행하며 버거워 보이는데요. 직전 리그 십구 위 발렌시아 원정에서도 패하며 조금은 지친 모습입니다. 반면 헤타페는 바르셀로나와 홈에서 비기며 자신감을 올렸을 거라는 생각인데 바르셀로나 역시 리그 일 위를 유지하다가 시즌이 중반을 넘기며 허덕이고 있는데요. 그보다 훨씬 depth가 얇은 소시에다드에게는 위기가 도-, 되고 있습니다. 소시에다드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이피엘 팔 위 애스턴 빌라와 십사 위 웨스트햄의 매치입니다. 빌라는 직전 리그 아스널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이 연승이 끊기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했고 주중 챔스리그 phase 에이에스 모나코 원정에서는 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크리스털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빌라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오육 대 오 점 오팔로 정배당입니다. 마무리 결정력에서 결과가 좌우될 매치인데요. 챔스를 병행하는 빌라와 웨스트햄의 스쿼드의 퀄리티에서는 비슷합니다. 빌라에는 올라 와킨스, 램지, 오나나, 콘사 등이 있고 웨스트햄에는 제라드 보웬, 수어책, 파케타 등 팽팽하지만 보웬이 발목 골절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며 공격에 큰 구멍이 뚫렸습니다. 빌라도 다음 매치가 챔스 리그 phase 셀틱과의 홈 경기로 현재 구 위의 순위로 십육 강 토너먼트 진출의 중요한 기로에 있는 매치가 되겠는데요. 승리한다면 팔 위 안에 들며 본선 토너먼트 직행 가능성이 높아지는 매치로 에메리 감독의 고민이 깊을 걸로 보이고요. 상대 에이스 이탈이 그나마 위안이 되겠습니다. 애스턴 빌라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라리가 사 위 빌바오와 십오 위 레가네스의 매치입니다. 빌바오는 직전 리그 셀타비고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이 연승 중으로 최근 리그 사 승 일 무를 했고 주중 유로파리그 phase 베식타시 원정에서 사 대 일로 패했습니다. 레가네스는 직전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빌바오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삼구 대 팔 점 구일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유로파를 병행하는 빌바오는 유로파리그 phase 삼 위로 조금의 여유가 있어 리그에 좀 더 집중을 해도 될 걸로 보이는데요. 최근 리그 십오 위인 레가네스가 리그에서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고 직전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홈경기에서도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리그 순위 대비 강팀 킬러의 모습을 보이는 게 약간의 걸림돌입니다. 그러나 빌바오가 유로파에서 본선 토너먼트 진출에 조금의 여유가 있고 리그 일 위와도 근접해 있어 리그에 집중할 거라는 생각입니다. 빌바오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이피엘 십이 풀럼과 십삼 위 맨유의 매치입니다. 풀럼은 직전 레스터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맨유는 직전 리그 브라이턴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리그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유로파리그 phase 레인저와의 홈 경기에서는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맨유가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이일 대 삼 점 이사로 풀럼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시즌 중 포메이션을 바꾼다는 게 쉽지 않은데요. 맨유는 아모림 감독이 오면서 쓰리백을 쓰는데 그 효과가 아직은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고, 거기에 유로파리그 phase까지 병행하며 팀을 리빌딩 하는데요. 시간적 여유도 부족해 보입니다. 최근 여덟 경기 이 승 오 무 일 패로 무승부가 많은 풀럼은 홈에서도 네 경기 무승부를 하며 공격보다는 수비의 비중을 더 두는 모습이고요. 맨유의 문제는 쓰리백의 확실한 중심이 없다는 건데 더리흐트와 맥과이어를 번갈아 기용하고 있지만 완벽히 녹아들지 못하고 있고, 공격에서도 래시포드의 이탈과 가르나초, 안토니오의 이적설이 있는데 최근 디알로라는 신인이 눈에 띄는 역할을 하며 공격진의 많은 부분을 메우고 있습니다. 풀럼의 히메네스가 시즌 초에 비해 결정력은 좀 떨어져서인지 수비에 집중을 하며 무승부가 많은 풀럼으로서는 좀 더 골 결정력을 올려야 하는 숙제가 있습니다. 득점력이 떨어진 풀럼과 수비력이 문제인 맨유인데요. 선취골을 넣는 팀이 승리할 확률이 높은 매치입니다. 풀럼의 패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